특히나 뭐 인연과 연인과의 관계, 소음이 없거나 그냥 이제 원력이 이제 소해지는 거기 때문에.
네.
반갑습니다. 장진호 법사입니다.
네. 선생님, 그 부적을 만약에 이제 받잖아요.
네. 네.
작년에 쓰던 부적을 지금까지 갖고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괜찮아요.
아, 상관없나요?
그러니까 부적은 일 년에 한 번씩 바꾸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부적의 효용을 느끼신 분들은. 네.
음,
근데 부적은 뭐 평생 부적도 있고 뭐 일 년, 뭐 삼 년 의미마다 다르고 그 부적을 내리시는 분에 따라서 달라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일 년이죠, 일 년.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소원 부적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소원하는 거 한 가지가 이루어질 때까지 지니고 있는 거. 특히나 뭐 인연과 연인과의 관계, 아니면 어떠한 뭐 관재와 관련됐든 뭐 못 받은 돈을 받는 거든 해서 부적을 지니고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졌으면 그 이루어진 후에는 그 부적은 소하는 게 좋죠. 그거 외에는 뭐 거진 다 대부분 삼백육십오 일 일 년, 열두 달의 기간을 가지고 부적을 지니신다고 보면 되고, 우리가 이제 새해가 돌아오면 신수점을 보잖아요. 그 신수점 보는 거와 같이 부적도 바꿔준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안 바꾸게 될 경우 그냥 똑같은 그런,
안 바꾸게 되면 이제 효험이 없거나 그냥 이제 원력이 이제 소해지는 거기 때문에 기간이 지나면, 왜냐면 경자년 운세에 맞춰서 부적을 내렸을 건데 신축년이 들어가면 기운이 다르잖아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맞질 않죠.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음,
부적과 관련돼서는.
조금
부적은 뭐 제 경험상은 단점보다는 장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궁금하시거나 뭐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뭐 연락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